안녕하세요. 홍캐티비 홍석현입니다. 자, 오늘은 블랙컴뱃 선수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바로 블랙컴뱃 미들급 챔피언 화이트베어 최원준 선수인데요. 블랙컴뱃에서 우직한 경기를 보여주면서 팬들의 가슴을 뜨겁게 지피는 바로 화이트베어 최원준 선수죠. 자, 그럼 바로 지금부터 화이트베어 최원준 선수 영상 만나보시죠. 명경기 제조기 5초 KO 기록의 사나이, 묵직하고 우직한 하얀곰 made in Korea, 현 블랙컴뱃 미들급 챔피언 바로 화이트베어 최원준입니다. 본명 최원준, 1989년생, 올해 36살입니다. 파이팅 스타일은 그냥 전진, 전진, 전진! 쉽게 쓰러지지 않는 맷집과 정신력으로 무장했고 날카롭고 묵직한 타격으로 상대방을 무너뜨리는 그야말로 우직한 brawler 스타일의 소유자, 특히 모유수유 초크라는 필살기를 장착하고 있는 화이트베어 최원준입니다. 자, 이 모유수유 초크는 굉장히 위협적이고 매력적인 궁극기라는 사실 체크해 주시길 바랍니다. MMA 전적은 7승 5패, 7승을 펼쳐보면 4번의 KO 승리, 1번의 submission 승리, 2번의 판정 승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총 5번의 피니시 게임을 만들어내고 있는 화이트베어 최원준 선수인데요. 71% 피니쉬를 기록하고 있고 계산해보면 10경기 중에서 7.1경기는 피니시 게임이라는 점 체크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 그리고 하나 더, 5번의 피니시 중에서 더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포인트, 그중 4번의 피니시가 전부 다 1라운드 피니시라는 점, 이것도 체크해주세요. 화이트베어 최원준 선수는 2016년부터 프로 무대에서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로드FC에서 프로 데뷔전을 치렀는데 1라운드 KO 승리로 성공적인 데뷔전을 장식했습니다. 그리고 로드FC 역사상 가장 빠른 피니시 기록까지도 가지고 있는 화이트베어 최원준인데요. 때는 바야흐로 5년 전 2019년도에 개최됐던 로드FC 054 대회였습니다. 황인수 선수를 상대로 1라운드 5초 KO 승리, 그냥 요이 땅 하자마자 끝나버렸던 경기였습니다. 만약 5초라는 시간이 주어진다면 여러분은 뭘 하고 싶으신가요? 아, 그냥 여쭤봤습니다. 뭐 그냥 그렇다고요. 아무튼 최근 2연승을 달리면서 그린라이트를 환하게 켜고 있는 상승세 화이트베어 최원준입니다. 2연승은 모두 블랙컴뱃 경기에서 만들어낸 흐름과 기록인데요. 딥과의 한일대항전 1차전에서 120kg에 육박하는 근육돼지, 아니 킹베어 아카자와 유키노리를 상대로 화끈하고 짜릿한 3라운드 TKO 역전 승리를 팬들에게 선물했던 그야말로 명경기였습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 경기 또한 명경기였는데요. 바로 미들급 신성 야차 최준서와의 경기였고 엄청난 난타전 끝에 판정 승리를 가져갔던 화이트베어 최원준이었습니다. 블랙컴뱃 데뷔전 때 더 빅가이 양해준 선수에게 1라운드 submission 패배를 당하면서 족밥이라는 이미지가 생길 뻔했으나 곧바로 자신의 실력을 제대로 증명을 해버렸죠. 로드FC는 2016년부터 2021년까지 활동, 로드FC 전적은 5승 4패, 블랙컴뱃은 2022년부터 지금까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블랙컴뱃에서의 전적은 2승 1패를 기록하고 있는 화이트베어 최원준입니다. 앞으로 블랙컴뱃에서 화이트베어 선수가 또 어떤 명경기를 보여줄지 벌써부터 가슴이 뜨거워집니다. 또 사람 일은 모르는 거 아니겠습니까? 황인수 선수와 최원준 선수의 2차전이 성사가 되기를 바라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이렇게 블랙컴뱃 미들급 챔피언 화이트베어 최원준 선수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봤습니다. 저는 또 다양하고 재미있는 컨텐츠로 찾아뵐 테니까요. 홍캐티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